예, 여러분들 그 칠성 콜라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칠성 콜라의 예, 콜라 상자입니다. 예, 코카콜라 나오기 전에. <laughs> 예, 여기도 지금 보게 되면 두 번째 골목에 안쪽에 들어와 있는데요. 화폐를 지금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있고, 예, 뭐 롤조화도 있고요. 예, 전지도 있고, 용현동 토큰. <laughs> 용현동 토큰 파시나 보네. 예, 버스 토큰. 예, 모전, 별전 이렇게 있고요.
요동이 이제 그 저기 저 뭐야 오락실에 이제 용현이가 꽂아갖고
와, 이거는, 이거는 엄청나게 광을 많이 냈네.
오락실에 들어가 용현이.
그죠? 광 엄청나게 많이 냈네.
음, 오락 오락실에 들어가는
아, 예. 용현동 그 버스 토큰이 귀합니다, 그게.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에 올리려고요?
예. 홍보, 홍보해 드릴게요. 예. 여기 진공관이 있습니다. 진공관 구경하세요. 예, 진공관도 보이고, 탁상시계도 보이고. 예.
카드가 있어야 돼.
저 부자 안 된 사람한테
완벽한 완세트네요.
어, 그렇지. 최초. 아니, 이거 하나 있어버리고 속이
예. 아, 하나 구입하시면 되죠. <laughs>
어, 이만 원 갖고 가더라. 그냥 대대비야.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나왔어요.
예.
이 진공 포장해 놓은 건데 이렇게 나왔어요.
예.
십 원짜리가.
아, 진공.
예. 구십육 년 거거든요, 이게.
이거 얼, 얼마 정도?
요거요? 네. 삼십육만 원.
요거 사- 사격, 사, 사격 선수권대 요거는 있으세요? 아니, 아니.
어제 그것도 있고,
어, 사격, 세, 세계 사격은 얼마예요? 그 세계, 세계 사격 선수권 대회?
요거 사만 원.
사만 원이요? 예. 저것도 안에 이제,
아크릴로 다.
예, 아크릴로. 예. 치우천왕, 예, 이천십육 년. 예.
네. <laughs> 예.
비어 있잖아요.
요런, 저런 거 혹시 보이시죠? 저기, 코카콜라 레드라벨. 코카콜라 레드라벨이 이미 이제 저기 단종이 돼가지고 판매가 안 돼요. 그래서 이미 들어갔거든요. 저기 빈병이 이제 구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예. 지금은 이제 흰색으로 글씨가 돼 있기 때문에 저거 혹시 보이면은, 예, 잡아놓으세요.
잡아놔야 되겠네.
특히 물 있는 거 있으면은 지금은 안 나와요.
이게 지금 안 나오나 봐요.
코카콜라 레드라벨이.
저기, 저기 안
예, 레드라벨이 안 나오고 흰색으로 레터링 글씨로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레드라벨 코카콜라 보이면은 해놓으시면 괜찮아요.
담겨 있는
예, 담겨있는 빈병도 괜찮고. 형님, 저 레드라벨 만 원이요? 예, 많이 올랐네요. <laughs> 요즘에 저기 그 저거 있지 않습니까, 사장님? 저기 옛날 갈색 환타병이라던가 그런 거 오란시라던가 이런 것들은 어, 빈병은 얼마씩 합니까? 내용물 없는 거. 예? 그 가격 좀 그거는 자, 그, 아, 아, 그러세요?
얼마 있는 거 나도 내 수집하는 거. 내가 내가 수집만
예, 예, 예. 지금 좀 환, 환타는 거의 출하율이 없어가지고.
다 태동이 된 거예요.
음, 네, 예.
전화카드는 완전히 다 전화카드. 제가 옛날 전화카드 거는 초창기 때 해가지고서 그거를 집 두 채 값으로 해가지고 잠실 아파트 두 채 값 정도로 다 해놨는데, 근데 비싸게 주면 삼십만 원까지 산 게 있는데 작년에 저 이천 얼마 주고 팔았어요.
아, 전화카드요. 전화카드. 이천만 원이요?
이천 원 주고 팔았다고. 이천 원.
아, 예.
삼십만 원에 사가지고 삼십 년 만에.
아,
카드가 이제 선생님 그
삼십, 삼십만 원에 사신 거를 이천 원에요?
삼십 년 지난.
왜 그렇게 된 거예요?
아예 쳐다보지 않아요.
수요가 없으니까.
수집이 그렇게, 예, 수집이라는 게 그렇게 욕심이 많아요.
필요해요?
사람들가 이제 변해는
그러니까 완전히 이게 그나마 수집 중에서 내가 지켜본 적에는 돈만 주고 살아있어요.
아,
왜냐면은 전화카드 같은 경우는 이 스마트폰이 발전하면서 공중전화가 다 죽어버리니까 더 이상 전화카드를 만들어내지 않으니까 그 생명력이 끊어져 버리거든요.
그래, 그래서 수집에 이게 이런 대가 살으려면은 연속성이 있어야 돼.
여, 여, 그러니까 내가, 내가 그 얘기 했잖아요. 수집의 연속성. 그게 없으면은,
근데 우표는 연속성이 나오는데도 우표는 왜 그러냐면 요새 편지 쓴 사람이 없어가지고 대량 우표만 나와.
예.
그러니까 그럼 우표도 왜 그러냐면 진짜 너무 많이 나오니까 개인 것도 다 만들어졌잖아요. 전화카드도 나중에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전화는 없어져 버리니까 죽고 똑같은 거야. 지금 옛날에 잘 믿었던 게 카메라도 그렇고, 카메라도 스마트폰으로 다 빨려 들어가는 바람에 카메라도 지금 뭐 필 카메라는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것도 매니아층도 다 죽었어요.
안 쓰고 오잖아요, 이제.
예. 근데도 왜 그러냐면, 근데도 또 이제 죽는 게 있어요. 복권은 계속 나오는데도 죽잖아요. 복권도 다 죽었어요. 너무나 많이 나와. <laughs> 많이 나.
아, 좀 많이.
너무나 많이 나오니까 따라가질 못해. 적도가 없고.
연속성과 희소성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다 그거, 근데 돈은 왜 그러냐면 한참 만에 나오고, 아직도 왜 그러냐, 아무리 전자화폐 나와도 돈 없어지지 않아요.
인기도.
그래, 쓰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게 뭐 첨단이
예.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서 수집에 이런 저기를 하려면 난 내가 하나 추천하고 싶은 건 뭐냐면요, 야구 관련된 괜찮아요.
아, <laughs> 알았어요.
안 없어지거든. 네, 내가 오늘 안 없어질 거래. 프로야구야, 야구야.
맞아요.
그래도 초기 때이기 때문에. 그래도 옛날에 우리 저기 뭐냐면 저기 미국에서 뭐 맥과이어가 그 저기 육십 몇 도 홈런 쳤을 때 그게 경매 붙여가지고 삼십이억인가 낙찰받았어요.
홈런, 아, 그때 홈 기록 세운 거 말씀해 주신 거죠?
아, 기록된 거, 최초 기록된 거. 경매 붙이니까 삼십몇 억 나왔어요. 그거 마냥 그냥 그렇게 돼갔으니까, 아니 우리나라는 아무리 해봐야 그거 지금 천만 원대도 천만 원대도 없어요.
그래서 대통령 사인볼 나오더라도 한 삼, 사십만 원, 이삼십만 원밖에 안 했어요.
아무리 크다 그 이십몇만 원 되죠. 아, 먼저 문재인이니까 하나 나왔다 보니까 이십몇만 원인가, 십몇만 원인가 이십몇만 원. 그 정도로다가 아주 수집층이
그렇죠. 미국 같은 경우 수집가들이 저기 되게 탄탄하기 때문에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미국 같은 경우는 역사가 짧다 보니까 조금 역사성 있는 것들은 굉장히 수집력이 강해요. 예.
돈도 지금 왜 그러냐면 화폐도 많이 하고 이제 전자장으로 그리고 나오지 얼마 안 돼요.
예.
이제 카페에서 많이 있는 거니까 일단은 뭔가 돈은 수집층이 아직도 살아있어요.
예. 예.
아,
예.
그래도 수집층에서 살아있고 가끔씩 이벤트 행사를 해요.
살아있어요.
예.
아, 예.
이벤트를 그래서 살아있는 거예요. 전화카드도 옛날에 거기서 벌었죠, 전부 다.
그래.
전화카드가. 근데 이게 다 죽어서 돈도 왜 그러냐면 이제 이렇게 이게 파동이 있어가지고서 이게 지금 위에 올라와 있는데
전화카드를 집 두 채 정도 사신 분은 처음 뵀어요.
내가 그게 오천만 원 들어갔는데, 네, 그때 예, 잠실 주공 아파트 그때 이 단지 가면 삼십만 원에 삼십만 원인가 다.
그죠? 집 한 채가 한 오천만 원에.
그리고 십오억 가잖아요. 그, 그 정도로다.
그러니까 좀 안 쓰니까는 이제. 그러니까
저도 여기 수집에 관해서는요, 무지 해봤어요. 수집에 관해서는.
그러니까 이게 좀 사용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안 사용하니까
결국은 다 이렇게 돼버려요. 나중에 수집하다 보면 어느 하나가 아니라 그냥 마무리 돼버려요.
음.
막. 수집에, 수집에서 있죠. 상위 클래스에 있는 게 뭔지 알아요?
화폐 아닙니까?
예?
그래도 화폐 같던데요, 사장님.
이제 화폐라는 것보다 돈, 현찰.
아,
현찰이, 현찰을 가지고 있으면요, 무한정만 가지고 있으면 다 바꿀 수 있어요.
그렇죠.
다 모든 수집을 다 내가 섭렵할 수가 있어요.
음,
예. 아유,
뭐 몇 조, 한 백 조만 천 조, 억조, 아니 뭐 조, 조만 가지고 있으면요, 웬만하면 다.
고견 잘 들었습니다.
<laughs>
아, 저는 그런 거 웬만하면 다 해봤어요.
아, 조, 좋은 말씀.
이거 이게 저도 이거 하다가 처음에는 뭐 우표, 그다음에 화표, 전화카드. 지금 전화카드 그 전에 하도 아까워가지고 현찰 들어있는 것만 현찰화 시키고 지금 아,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예.
내가 옛날에 그 호돌이, 호돌이 그림만 팔천 장 가지고 있어요.
예.
팔천 장.
아이고.
팔십팔 년도.
예, 호돌이만 팔천 장 가지고 있어요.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그 따릉이가 최초로 나온 거잖아요.
따릉이하고 꽃가루하고 두 개.
따릉이가, 예, 꽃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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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돌이.
이게 이제 팔십육 년도에 아시안게임 대비해가지고 나온 거고, 이제 올림픽 대비해서 나온 거고, 나오면 이제 해서 팔 종이 돼요. 이 수입, 수입품이에요, 이게 팔 종이.
음. 따릉이 같은 경우는 시세가 요즘 얼마나 합니까? 미사용하고 사용제가 각각?
아예 미사용, 사용제, 그 별로 구분도 없고, 가격도 없어요.
예.
몰라. 거래가 안 되니까. 근데 여기 코카콜라 여기, 여기 있잖아요.
그렇군요.
이거, 이거. 전화카드. 와. 홍익에서 나온 거.
어, 예,
이거 삼천 원짜리 삼천 원 팔아도 안 나가요.
음,
이게 옛날에 웃돈 조금 더 주고 산 거.
예.
아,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요거는 아틀란타 미국 올림픽의 기념으로 나오는 그 코카콜라 제품입니다. 예, 한번 이렇게 돌려봐 주세요. 예, 이렇게 돼 있고, 예, 이건 프린팅이 되어 있는 거고요. 요거 밑에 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아니, 아니, 옆에 거, 옆에 거 양각으로 된 거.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역시 그 미국산 제품인데 이 코카콜라 글씨가 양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프린팅이 안 되어 있고요. 예, 양각으로 표시가 돼가지고 이런 게 사실 귀한 겁니다. 프린팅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양각으로 이게 돌출되어 있는 거죠. 예, 돌출되어 있는 이런 병들이 좀 상당히 귀한 축에 속합니다. 예, 백팔십 밀리리터 용량이고요. 예, 예. 예, 지금 요게 지금 케이스가 보통 종이 케이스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으로, 예, 양철로 되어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양초로
예, 이게 지금 가격대가 십이만 원이라고 그러십니다. 세트에. 네네네. 예, 양각으로 되어 있는 유리병 백팔십 밀리리터짜리 여섯 세트가, 예, 여섯 병이 한 세트로 되어 있는 구성품입니다. 예, 가격은 지금 십이만 원에 판매된다고 그러는데, 가격대는 뭐 그렇게 비싼 것 같진 않고 적절한 가격 같습니다. 예. 어, 통성량들 많이 수집하시지만은 이렇게 각성량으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 각성량이 또 그 저기 광고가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좀 눈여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요거는 좀 아리랑 성냥인데 여기에 상업용 광고가 들어있는 각성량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굉장히 좀 귀한 편에 속합니다. 예. 할게요. 예, 요게 저기 인구 총조사 해가지고, 예, 아, 예, 국세청에서 이렇게 기념으로 만들었던 재떨이입니다.
팔십구 년.
이게, 어, 예, 이게 단기, 예, 단기 사이팔이 년, 네, 오월 일일 날, 예, 발행돼, 저기 제조가 됐네요.
사십구 년, 사십구 년.
그리고 요거는 지금 노쇠 재질은 아니고요. 재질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백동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있고, 요 밑에 보시게 되면 노쇠 재질로 되어 있는 거 있고요. 네. 예. 보통 이건 시세가 어느 정도 합니까? 십만 원이요? 아, 다 각각 십만 원씩이요? 예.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여기다가 후에 크롬 도금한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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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크롬 도금? 예, 네네. 그렇군요.
크롬 도금한 더 추정이 됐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거는 여기냐면 이게 조금씩 다 틀려, 똑같지가 않더라고. 내가 굉장히 많이 수집해봤는데 조금씩 다 틀리더라고 이게.
예. 네네네. 예.
왜냐면 이걸 아마 저기서 하면서 그 주문을 했는데 이게 어디 이제 주문 공장에 따라서 조금씩 달리한 것 같아.
예. 예. 예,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조금씩 다 틀려.
어, 버라이어티가 좀 있네요. 글씨가 좀, 저기, 그, 음각으로 되어 있는 글씨가 좀 다 틀리네요. 조금씩이요. 예. 예. 예, 이, 인, 인자도 그렇고, 네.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미니카가 보이시죠? 네. 이런 미니카들을 좀 주의해서 많이 보시면 되는데, 이 미니카들은 보셔야 될 게, 어, 키포인트가 Made in China로 되어 있는 거는 좀 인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재질은 인기가 없고요. 어, 옛날 우리나라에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 생산이 되었던, 어, 영실업이라던가 세창이라던가, 어, 손오공이라던가 이런 데에서, 어, 제작했던 미니카들은 굉장히 지금 인기가 많습니다. 포인트로 여러분들 알아두셔가지고 구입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예, 그리고 차체만 좀 멀쩡하면은 바퀴라던가 유리창은 깨져도, 어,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프-, 어, 온라인에서 경매에 많이 출회가 되니까 여러분들 한번, 어, 나오시게 되면 한번 집중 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재미난 물품이 하나 또 보입니다. 요게 보게 되면요, 근대사 자료로 괜찮은데, 어이구, 요게 지금 동화은행의 창립 기념 메달이거든요. 예, 동화은행은 이미 사라진 은행이고 구십, 구십팔 년도에 아이엠에프 시절에 예, 흡수 합병이 되었었죠. 그래서, 어, 상업사 자료에 괜찮은 자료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대사 자료로요. 뭐 기회가 되신다면은 저런 것들을 구입해 보시는 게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수석들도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 예. 혹시, 혹시 수석들도 수집하십니까?
예, 예, 수석, 예.
수석 관심이 있으세요?
예, 이 수석은, 수석은 두 가지로 크게 나뉘거든요. 뭐냐면은 수석 같은 경우는 어, 문양석이 있고 형상석이 있고 두 가지로 크게 나뉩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하나 저기 말씀드리자면은, 자, 요런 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요런 제품 같은 경우는 바로 이게 형상석이라고 그럽니다. 어떤 그 형, 어떤 모양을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예, 요런 제품 같은 경우 다 형상석에 속하는 거고요. 문양석 같은 경우는 바로 돌 안에 어떤 이런 무늬가 들어가 있는, 예, 지금 수, 숫자 영 같은 게 들어가 있죠. 예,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도 동심원이 그려져 있잖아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다 문양석에 저기 해당됩니다. 예, 그래서 가장 크게 형상석과 문양석 두 가지로 이렇게 수석을 보실 때는 어, 포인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게 보시게 되면 요렇게 되어 있는 것들은요, 요것도 이제 그 문양석에 속하는 건데 표면을 별도로 이렇게 샌드 가공을 해가지고 매끈하게 처리를 한 거거든요. 예, 요거는 이제 자연 원석 그대로고, 요 샌드 가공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매끈하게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매끈하게 처리된 것들이 몇 가지 보이는데요. 예, 요런 것들도 지금 샌딩 처리가 된 것 같아요. 예. 분들 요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새가 한 마리가 앉아있는 지금 형상, 저 문양석이네요. 네. 재미나죠? 새장 안에 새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양은 도시락이 보이네요. 양은 도시락. 예, 옛날의 추억의 물품들이죠. 네. 예, 벤또라고도 하기도 했고. 예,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애마 부인 포스터도 좀 보이네요. 네. 아, 여기는, 어, 신설동 그, 어, 벼룩시장의 메인 센터 건물입니다. 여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재미난 곳으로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아, 여기 들어서게 되면은, 자, 여기 초록동 쪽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초록동 쪽으로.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네. 바로 여기가 서울 근현대사라는 곳입니다. 네, 근현대사에 아주 전문적으로 취급을 하고 계신 곳이고요. 재미난 물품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여기 화폐에서 있고, 여기 저 손님들 같이 좀 모시고 왔습니다. 예. 그럼 좀 구경 좀 더 같이 해보세요. 여기 저 우리 저기 사장님께서 저기 저기입니다. 저기 김포장 선, 선배님이세요. 아시죠? 예, 그, 그 카페에서 글도 많이 올리시고. 예. 옛날 화폐들. 예.
여기는 제가 한 번씩 올 때마다 꼭 들리는 코스인데요. 재미난 물품들이 굉장히 많아, 많이 있습니다. 혹시 요거 아십니까? 요거 어떤 건지? 요 보트? 요게 양초 보트잖아요. 양초를 여기다 키게 되면은 그 거기에 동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갔던 진짜 옛날 오래된 물품이네. 양초 보트라고. 예. 그렇죠. 예. 칠십 년대 중반에 이거 직접 가지고 놀러 오셨던 분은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여기도 보시게 되면 과자 봉지들, 예, 많이 모아놓고 있네. 이거 보이시죠? 자야. 예. <laughs> 롯데자야. 예, 농심이 옛날에는 그 농심이 롯데공업이었어요. 예, 그랬다가 나중에 농심으로 바뀌었는데 다 롯데 계열이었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음료수 빈병들 많이 보이실 겁니다. 이런 게 저기 위에 금복주 병이며, 이게 사실은 굉장히 근대사 자료 소중한 물품들이고, 어, 잔존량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특히나 이게 그 안에 내용물이 들어있는 거, 저기 혹시 그 뒤에 일 리터짜리 지금 코카콜라 보이시죠? 자, 저런 게 지금 시세가 약 한 삼십만 원이 넘어갑니다. 예, 빈병이 거의 뭐 칠, 팔만 원. 예.
개봉이 안 돼 있는.
예, 개봉이 안 돼 있고, 저게 또 저, 저 두 병 중에 한 병은 속에 이물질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에러가 나 있는 제품입니다. 예. 여기 보게 되면, 예, 여기 조미료 옷 입히는 인형옷. 예. 요거는, 예, 에드몬슨 승차권입니다. 기차 승차권, 통일호, 모나미 크레파스들도 있고요. 예, 그리고 옛날 전화기. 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귀한 물품들이고 사실 만나기 어렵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건국채권이죠. 예, 대한민국 정부에서 만들었던 오금리 건국채권이라 그럽니다. 정확한 명칭은요. 자, 이 유엔 통성량이 우리나라 최초의 기록을 갖고 있는데 바로 음란물 그 단속에 최초로 걸렸었던 예, 그 내용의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마야 그림 때문에. <laughs> 그건 또 예, 재미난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하루방 지금 깡통에 들어있는 요게 바로 하루방이라고 되어 있는 게 요게 말아서 피우는, 예, 그 담배가 되겠습니다. 예, 필터 담배가 아니죠.
초코파이 상자도 보이고요. 네, 저거는 무궁화 성냥이라 그래가지고, 예, 저거는 이제 플라스틱 케이스의 팔각 성냥이에요. 예, 저것도 출하율이 많지가 않습니다. 요 옛날 구슬들 보이시나요? 예, 옛날 우리 어렸을 때 구슬이고, 요거 혹시 아십니까? 요거 그, 그 금속 이렇게 국화 형태로 되어 있는 거, 요게 뭔지 혹시 아시겠어요?
달고나요?
요게 어떤 거냐면요, 옛날에 뽑, 뽑기 하는 그 사, 저기 사탕이 있어요.
뽑, 뽑기
이렇게 그 주, 주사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여기 가로 세로 맞춰가지고 했을 때 그 설탕 녹여가지고 만든 그 뽑기의 그 틀입니다.
설탕.
틀. 예.
아, 이게 아, 여기 앞에 여기 앞에 돼 있는 거.
예, 그래서 <coughs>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권총 모양으로 된 거, 저 이제 또 설탕 녹여갖고 한 거고. <coughs> 요런 국화 모양 된 거, <coughs> 죄송합니다. 이런 국화 모양 된 것들은 거의 대부분 이제 꽝 됐을 때, 꽝 나왔을 때 주는, 예, 주는, 예, 예,
꽝, 꽝, 예. 원래 이게 다 권총 이런 거 빵 되면.
재미난, 재미난 물품들이 많이 보이네요. 여기도 보시게 되면, 예, 옛날 모노 스테레오, 아니, 모노 전, 저기 카세트죠. 예. 와, 여기 지금 굉장히 귀한 거를 하나 지금 발견했습니다.
아, 아, 아,
포니 그 원이에요, 이거는요. 포니 원에 그 부착했던 심볼 마크 조랑말하고 포니 글씨, 그 다음에 현대 심볼 레터링 글씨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저도 구하고 싶었는데 굉장히 귀하, 귀하고 이게 출하율이 없거든요. 어, 귀한 거를 제가 지금 발견했습니다.
아. 예, 처음 봤어요.
예. 포니 원입니다. 원, 투가 아니라 저거는요. 그리고 추억의 또 못난이 인형, 예, 삼형제. 자, 요 제품을 보시게 되면 옛날 다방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다가 이제 자기 띠에 맞게끔 이 동전을 이렇게 넣죠. 동전을 넣게 되면 오늘의 운세가 이 종이가 똘똘 말려갖고 툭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다방에서 심심풀이용으로 이거를 많이 해봤었죠. 오늘의 운세 점치기용으로.
쉽네.
예, 그 요런 제품들도 그렇죠.
위치가 어디 너 원이잖아요.
예.
<laughs> 나랑 궁합 맞아 안 맞아 맞춰.
<laughs> 그렇죠. 예, 그 심심할 때 이런 거를 많이 해봤던 기억이 나는데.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다이얼 전화기가 보이는데요. 다이얼 전화기는 이제 개인이, 개인이 이렇게 소장하고 있던 거는, 어, 흑색 전화기가 있고 백색 전화기가 있고 청색이 있고 그랬습니다.
이걸 제가 처음 봐요.
예, 근데 이제 흑색이 가장 좀 저렴했고 백색 전화기가 좀 더 귀했었고 그렇죠. 예. 아, 여기 또 화폐 전문적으로 하시는 상점이 있습니다. 예.
안 나가요.
예, 여기도 초록동에 있고요.
따로.
예. 한번 구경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아, 현장
예. 예, 뭐 다양하게 여기 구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또 구경도 한번 해보시죠. 음, 제가 여기 자주 오는, 예, 상점입니다. 기념 배지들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
메달도 많이 있고.
네, 메달들도 많이 있고요. 사장님, 요즘에는 뭐 손님들 어떤 거 많이 찾으세요? 찾고 계신 게? 골고루예요? 예. 저 안에 메달들 많이 있네요. 전시되어 있는 거. 예. 예.
십 메달 아니야? 몇 메달이야?
예. 노벨 평화상 기념 메달. 예. 예. 아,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이 달러 지폐가 보이죠? 이 달러 지폐 보이시는데 거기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인장이 들어가 있는 게 레드 실이라 그럽니다. 예. 레드 실이라 그러고 초록색은 그린 실, 예, 그 다음에 파란색은 블루 실, 이런 식으로 나뉩니다. 옐로, 노란색도 있죠. 옐로우 실. 예. 어, 여기 보시게 되면 챌린저 메달이라고 이렇게 군용 메달들이 또 이렇게 다 모여져 있네요. 예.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양철로 만들어진 클래식 카드 전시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박정희 대통령 구 대 대통령 취임 기념 메달이 있는데요. 요거를 구입, 구입하실 때 주의사항 말씀드릴게요. 음, 요거처럼 지금 블루 벨벳 케이스에 어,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에 캡슐이 안 들어있는 이 제품이 오리지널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제품은 오리지널 취임 기념, 저기 기념 메달이고요. 어, 이거를 리플리카로 만든 거는 캡슐 안에 들어있습니다. 캡슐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예, 그것들은 주의하셔야 되고, 그 중량도 그거는 삼십 그램 밖에 안 나갑니다. 이거는 오리지널은 사십 그램이 들어 나오고요. 예, 그런 거 차이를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의 육십삼 호 가고, 가고, 어, 가게에 좀 왔는데요. 여기 전문적으로 취급하시는 곳은 바로 엘피판이 주 종목이신 것 같습니다. 예. 상당히 옛날 엘피판도 많고요. 네. 그리고 사장님께서 원체 또 잠깐 인터뷰 다, 가능하시겠어요? 홍보 좀 하시죠. 예. 어, <laughs> 예, 예, 여기 가게 좀 소개시켜 주세요. 어떤 거 주로 취급하고 계신지.
아, 소지품 취급하고요.
네.
엘피판을 주로 취급하고 있고요.
네.
이런 떡상이나 이런 종교 이름 취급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러세요?
필요하신 분 오시면 착한 가격으로 드릴게요.
네, 좀 저렴하게 주실 거죠? 아, 그러세요?
네.
네. 요즘 뭐 손님들이 많이 찾고 계신 뭐 품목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엘피판이요?
뭐 품목들, 엘피판들을 많이 선호하시나요, 손님들이?
네, 네.
아, 그렇죠. 뭐 김광석 거 많이 나가죠? 예.
좋아는 하시는데 금액이 비싸가지고
예. 예, 가격대가 많이 비싸가지고.
아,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런 목기 제품들도 이렇게 많이 있네요. 예, 기러기도 있고, 떡살도 있고. 떡살 같은 경우는 목기 떡살, 떡살 같은 경우는 약 개당 한 만 원 정도씩 하고요. 이런 그 저기 사기 같은 경우는 얼마씩 하나요? 이거 똑같아요. 예, 똑같이 이것도 한 만 원대 구입하실 수 있고, 이런 그 다과판, 식, 다, 다과판 이런 거는 얼마, 이만 원대예요. 아, 그래요? 실패는 얼, 이만 원 정도요? 아, 만 원 정도요? 아, 굉장히 좀 저렴하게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가격대가 다른 데보다는 좀 굉장히 저렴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그, 목기 떡판 같은 경우, 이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무를 이렇게 수작업으로 깎는 데만 해도 얼마나 많은 공이 들어갔겠습니까? 예. 만 원대면 굉장히 저렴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저기, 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손님 많이 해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엽전의 재현품인데, 어, 주물사에 이제 그, 이렇게 주물을 부어서 흘-, 흘러가는 틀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요게 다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 요거를 다 떼어냅니다. 그래서 나뭇잎사귀에 옆, 저기, 그 잎사귀처럼 다닥다닥 붙어 있다고 그래서, 그래서 엽전에 되었던 그 유래가 되어 있는 거죠. 예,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재현품으로 지금 보여지고, 이 도전 같은 경우도 다 지금 재현품으로.